예, 그 다음에 이제 검증 절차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제가 깊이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항공 소프트웨어 가망 인증을 위한 검증 절차 및 고려 사항입니다. 우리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나 여기 지금 비행기를 개발하신 분들이나 이미 저보다도 훨씬 선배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도 아직도 우리 그 엔지니어들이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거기에 너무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조금 들고 나왔습니다. 항공에서는요, verification, 소프트웨어는 validation이 없습니다. 소프트웨어의 분야에는 validation이 없습니다. 예. Verification만 존재합니다. Verification은 리뷰와 analysis와 testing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이거 굉장히 재밌죠? 예. 리뷰와 analysis와 testing을 요 세 가지로 verification을 정의합니다. 항공 소프트웨어는 그렇게 정의를 하는데 리뷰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뭐 우리 국방에 계신 분들은 PDR, CDR의 그 리뷰 아주 formal한 그 리뷰 단계들을 말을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사람이 SRS를 보고 체크리스트를 가지고서 리뷰하는 활동입니다. 리뷰하는 활동. 근데 DO-178이 얼마나 훌륭하냐면은 requirement 단에서요. High level requirement면 우리는 SRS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SRS를 리뷰와 analysis라고 되어 있습니다. 2011년도에 나온 문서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많은 프로젝트들을 개발하시면 SRS를 리뷰는 하시지만 analysis를 하십니까? Analysis는요, 자동화 도구를 이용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는 행위를 말하거든요. 이 analysis 활동도 verification 활동으로 들어가 있고 2011년도에 이미 DO-178은 analysis 항목이 requirement 단에서도 수행해야 되는 것처럼 적어놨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여기 계신 분들 신규로 지금 UAM들은 대부분 개발이 다 초기 단계실 거예요. 컨셉을 만드는 단계 뭐 이런 단계실 건데 요구사항도 분석이 가능한 요구사항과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예, 내가 지금 이 리뷰하는 양들을 예, 이것도 지금 양이 많아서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현재 제가 지금 뭐 말씀을 드리면 사례를 말씀드리면 SRS, SDD가요. 설계 문서가 4만 페이지가 넘어요. 실제로요. 지금 비행기에 4만 페이지가 넘는 거 리뷰 못 합니다. 예, 자동화로 analysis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리뷰와 analysis도 이제 verification의 대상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초기 단계 UAM의 초기 단계에 있는 요구사항과 정의를 하고 설계서를 정의를 하신다면은 리뷰 활동을 줄이고 analysis 활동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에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 고민은 예, 오후에 조금 오후 섹션을 좀 설명을 드리면 오전에는 모아소프트가 UAM의 어떠한 그 프로세스나 이런 standard를 소개했다면 오후에는 우리 그 뭐 여기 계신 한은실 본부장님이시나 그 시스템을 쉽게 구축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오후에는 합니다. 그래서 오후 끝까지 좀 세미나 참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는 또 경품 추첨이 있죠. 갑자기 세미나 하다가 네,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경품 추첨 다 뭐 몇 명이나 오늘 주시나요?
네, 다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드려요? 그럼 추첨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추첨 준비했는데 네, 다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는 분은 못 드리죠. 네, 이제 with 코로나로 가면서 오프라인으로 참석하면 이렇게 <laughs> 전부 다 드리는. 예. 오후까지 꼭 참석을 해주시고요. 여하튼 그래서 지금 아주 중요한 그 리뷰와 analysis가 가능한 형태의, 그래서 analysis한 결과만 개발자들이 이제 리뷰합니다. Analysis를 뭐 지금 현재 한 400만 라인 코드들이요. 400만 라인 코드들이 한번 analysis를 하면 한 80시간 정도 돼요. 80, 100시간 정도. 그것도 자동화 슈퍼컴퓨터는 아닌데 여하튼 굉장히 고성능 컴퓨터에서 리뷰 활동을 하는데도 100시간 정도가 걸려요. 지금 현재. 그거를 개발자가 리뷰할 수 없죠. 그 고성능 컴퓨터가 분석을 해서 하는데도. 그래서 지금은 언제 어느 수준으로 와 있냐면요. 분석한 결과에 알람을 띄웁니다. 개발자가 필터링을 해요. 이거는 아까 KT에서, 예, 제가 KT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저 통신사도 KT입니다. 예, KT에서 아까 exit point 하나 못 넣었잖아요. 그런 아주 위험한 부분들, 이거는 무조건 사고가 날 수 있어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필터링을 걸어놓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해서 컴퓨터를 열면은 알람이 띄워집니다. 예, 그래서 그 알람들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알람들을 리뷰하는 거죠. 개발자들은. 그걸 리뷰하고 그리고 수정을 해야 되는데 미팅을 갖고 그런 일들만 지금 현재 개발자들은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소스 코드 그 400만 라인 한 줄 한 줄 보면서 뭐 들여쓰기가 잘못됐어, 뭐 이런 리뷰 활동을 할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리뷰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조금 뭐 코드까지는 이해 가시죠? High level requirement와 low level requirement는 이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코드를 가지고서 리뷰와 analysis 하는 것도 이해가 가실 거예요. 아, 여기 아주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게 DO-178에 얼마나 DO-178이 훌륭한지 예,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Verification process를 result를 리뷰하고 analysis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거는 조금 어떤 부분이냐, 결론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code coverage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 시간을 할애하고 있고 code coverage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비용과 거기에 막 100% 안 되면 막 죽는 줄 알고 그런 일을 하시는데 code coverage가 이 활동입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 저번 주에 세미나를 했을 때 제가 질문을 좀 드렸었는데 Code coverage를 전부 다 testing 영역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아직도. Testing 영역이 1도 아닙니다. 예, testing 영역은요, DO-178 소프트웨어 부분에서요, testing 영역은 굉장히 하이라이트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집중해야 되는, MBD를 아무리 적용해도 testing 부분이 줄어들지 않아요. 예, 지금 MBD를 적용하면 이 부분들이 줄어드는 거지 testing 부분이 줄어들지 않아요. Code coverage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code coverage는 dynamic analysis라는 용어를 씁니다. 예, 뒤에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하튼 이거는 이 활동이 뭐냐면요. 개발자가 시험을 했습니다. Testing을 했습니다. Testing한 결과를 verification하는 활동입니다. 예, 테스트한 결과를. 그게 testing 영역에 있어야 되는데 DO-178은 이게 따로 activity가 빠져나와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만큼 제3자로부터의 assign이 필요하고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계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또 verification 활동에 DO-178에서 얘기하는 건 review analysis 그리고 testing. 이 testing에서는 여기 써 있죠. Requirement Based Test 라고 써 있고요. Requirement Based Test가 뭐냐면요. 우리가 2011년도 무기체계에서 무기체계 매뉴얼이 나왔습니다. 무기체계 매뉴얼이 나와서 우리는 신뢰성 시험이라는 걸 했습니다. 5년 동안 어떤 일을 했냐면요. 물론 그게 첫 걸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걸음이 있었으니까 2016년도에 무기체계 매뉴얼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우리 무기체계 매뉴얼을 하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code coverage 구하는 데 굉장히 열을 냈습니다. Code coverage를 구하는 데에 열을 내다 보니까 기능과 상관없는 test case를 만들고 기능과 상관없는 것들에 대한 결함을 잡아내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벌어졌어요. 예. 뭐 우리 본부장님이 계시지만 본부장님 국가연에 계실 때 저랑 그 3, 4개월을 날을 세면서 coding rule을 제로로 만들었고요. 취약점을 제로로 위배되니까 한 건도 없어요. Code coverage도 100%예요. 그리고 시험했는데 안 좋은 일이 발생이 됐어요. 예. 그리고서 이제 우리는 얘기할 수 있죠. 야, 너네 무기체계 매뉴얼에서 나온 대로 우리 시험 다 했어. 제로야. 우리는 상 받아야 돼. 근데 비행기는 떨어졌어요. 시험 중에. 예. 근데 알고 봤더니 이제 원인은 code coverage에 있어요. 우리가 그 code coverage에 열중을 내다 보니까 이 기능 시험을 전혀 많은 부분 충분히 test case를 더 많이 만들어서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지금 제가 이 말씀하면은 좀 가슴 아파갖고 하지 말라는 분들이 많죠. 예. 여하튼 이런 일들이 어떤, 예를 들어서 i 뿔뿔이 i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써져 있었어요. 표현에, 코드에. 그러면은 기능 시험을 하지 않는 이상 code coverage로 그게 잘못 표현된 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우리가 코드를 보고서 test case를 작성했기 때문에. 예, 여하튼 DO-178에 근데 이게 DO-178에도 여기에 그냥 test section이라고 안 쓰고 requirement base라는 용어를 썼어요. 예, 이게 뭘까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coverage를 만드신 분이 영국의 그 한 75년도, 78년도의 논문을 보면요. coverage가 이미 그때부터 나와요. code coverage가 얼마나 그 소프트웨어 품질에 중요한지. 그 영국의 LDRA사의 마이크 헨넬 박사님이 작성을 하셨습니다. 예, 제가 여기 LDRA 티를 입고 왔는데요. 예. 예, 그거 도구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요. 여하튼 그분한테 제가 물어봤는데요. 이미 영국과 유럽과 미국도요, code coverage에 너무 열을 많이 냈대요. 예, 너무 많이 냈대요. 그래서 결국은 DO-178B에요. requirement base라는 용어로 들어가서 기능 시험이라고 아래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되게 재밌죠. 그냥 testing이라고 쓰면 되는데 꼭 하나의 섹션을 만들어서 generate test result 뭐 이런 용어를 좀 써요. 그래서 이거 뒤에 그림을 좀 보여드리면요. 요겁니다. 예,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거는요. 테스트에서 이게 verification 활동의 flow인데요. DO-178에는 V 모델이 안 보입니다. 예, V 모델이 안 보여요. 저도 V 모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소프트웨어는 단계적 개발이 아니라 계속 interaction 하면서 개발이 돼야 되거든요. 예, 전체적인 시스템은 V 모델이지만은 소프트웨어만으로 우리가 들어갔을 때 저는 V 모델이 적합하지 않다라고 항상 말씀. 어떤 오해가 있냐면은 단위 시험하고 단위 시험 다 끝나면 통합 시험하고 통합 시험 다 끝나면 이런 일을 하는데 DO-178은요. 단위 시험과 통합 시험이 parallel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계가 절대 아닙니다. 예, 이 말이 뭐냐면요. 위에서부터 출발해 볼까요? Requirement base의 test generation, test case를 만들라는 겁니다. 어디로부터? Development process로부터, SRS와 SDD로부터 test case는 작성이 돼요. 우리가 제가 앞단에 설명드렸지 code coverage from code죠. 코드로부터 test case를 만들었어요. 절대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실제 6.4.4.2에 들어가 보면은 완전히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코드를 보고 test case는 만들지 마 라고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SRS와 SDD 요구사항으로 test case를 만들고요. 그러면은 어떤 거는 단위 시험, 어떤 거는 통합 시험, 어떤 거는 하드웨어 센서가 있어야 돼 라고 해서 이렇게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요. 소프트웨어 시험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요. SRS 1번은 함수 하나만 있으면 되네? 그럼 얘 low level 시험.
SRS 2번은 함수가 세네 개가 통합이 돼서 기능을 구현하네? 그러면 통합 시험. 그리고 어떤 SRS 3번은 실제 뭐 저기 뭐 DDS로부터 신호를 받아서, DDS는 하드웨어가 아니죠. 예, 뭐 예를 들어서 앞에 레이더에 센서를 받아서 해야 되네. 그러면은 레이더를 통합해 갖고 하는 시험, 이걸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SRS 1번, 2번부터 해서 이 시험 환경, 이 시험이 전부 다 시험 환경이 다르고요. 전부 다 test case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DO-178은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여기까지가 테스트예요. 요 테스트는 DO-178B, DO-178 전체를 통틀어서요. 테스트는 요 부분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안에 들어가면 더 어려운 게 많아요. 예, normal range test, robustness test, 뭐 이런 아주 어려운 게 많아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는 그 설명을 드리진 않았는데 robustness test, 소프트웨어에 대한 robustness test 어떻게 하죠? 강건성, 견고성? 예? 이게 결국은 어디서부터 와야 되냐면요. ARP 4754, 476 하나로부터 와서 common cause analysis assessment를 해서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놈들만 robustness test를 합니다. 거기에는 이미 고장률을 높이기 위해서 고장률이나 이 신뢰도를 fault tree analysis든 여러 가지를 해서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충분히 테스트를 많이 해갖고, 예? fault density를 줄이면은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예, 그런 활동들 중에 하나들도 바로 이런 testing의 시간과 test case, 이건 어려운 얘기입니다. 예, 다음에 할게요. 예, 그래서 여하튼 그 여기 안에 테스트에 들어가 보면 normal range에 하는 방법들, 그다음에 robustness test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DO-178의 요 항목들에 들어가 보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집중을 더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요, MBD로 바꿔도 해결이 안 됩니다. MBD로 바꿔도 얘기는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예, MBD로 바꾸면은, 아이고. MBD로 바꿔서 해결되는 부분은 다 이 부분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가 테스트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다음으로 내려오면요. 우리가 어떤 항목이냐면 테스트를 요 부분 지금 요 부분을 굉장히 항공하시는 분들, 소프트웨어 개발하시는 분들 등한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예는 아닌데 거의 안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요. 내가 low level test를 했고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충분히 했는데 이게 모든 요구사항을 다 시험한 거야? 모든 SDD에 있는 내용을 다 시험한 거야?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얘는 requirement coverage라는 용어를 써요. 그래서 requirement coverage analysis라는 용어를 씁니다. 예. 얘가 code coverage보다도 위에 있어요. Code coverage보다 위에 있고요. 그리고 얘는 레벨 전 구간에서 다 해야 돼요. Code coverage는 레벨 C, B, A만 하면 되죠. 근데 이 requirement coverage는 전 구간에서 다 해야 돼요. 당연하죠. 고객이 중요하겠죠. 예, 여기 계신 분들 혼자 다 비행기를 개발할 수 없습니다. 외주도 주실 거고요. 예, 근데 그 외주를 줄 때 검증에 대한 리포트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내 요구사항은 내가 냈고, 그럼 이 요구사항들은 검증을 했는지 이 리포트는 꼭 하청업체한테 받아야 되는 리포트 중에 하나예요. 예, 여하튼 요 requirement, 그러면 요 requirement coverage가 100%가 아니고 90%예요. 그럼 얘를 예외 처리할 수 있나요? 절대 못하는 항목이죠. 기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도 flow가 다시 위로 가. 다시 code generate 만들어. 예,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예, 그 다음 항목이 바로 code coverage예요. 여기에도 coverage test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Coverage analysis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분명히 앞에 analysis라고 말씀드렸고, 이 analysis는 뭐냐면은 너 테스트 다 했는데 뭐 시뮬레이션을 했건 테스트를 했건 뭐 한 2달 했다는데 2달 동안 test case는 2만 개인데 이 2만 개가 모든 코드를 지나간 거야, 라인을 모든 분기문을 지나간 거야, 그리고 모든 MCDC를 수행을 한 거야. 또 하나는 이 test case가 통합 시험도 완벽하게 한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assembly 단에서도 coverage가 100% 된 거야. 다섯 가지의 coverage가 있어요. 예, 여기 계신 분들 보통 세 가지만 하세요. 보통 세 가지만 하세요. Statement coverage, 그다음에 decision coverage, 그다음에 MCDC까지 하세요. 예, 근데 DO-178에 분명하게 두 가지 coverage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coverage는 앞단에 누가 하나 더 중요하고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이 두 가지 coverage의 목적과 그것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전혀 우리 국방이나 국방을 베이스하거나 이러신 분들이 전혀 안 하는 항목들이에요. 지금 무기체계 매뉴얼에도 없어요. 예, 근데 항공에 안전하게 소프트웨어를 DO-178C에 인증을 받으려면은 이 두 가지 항목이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실제 reject가 됐고요. 예, 실제 그리고 이번 달이죠. 한 2달 동안 가망 인증 당국에서 이 두 가지 coverage의 리포트가 없어갖고 지금 군 소프트 그 전투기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push하고 있어요. 해갖고 오라고. 예, 그게 뭐냐면요. 예, data and control coupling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Statement coverage, decision coverage, MCDC, 그 다음에 data and control coupling이에요. 자, 정확한 용어는요. Data coupling and control coupling이에요. 예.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뭐 조금 데이터와 control coupling을 제가 되어 있는데, 데이터 coupling은요. 데이터 coupling은 한 변수가 한 함수에서 사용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비행 데이터, ICD로부터 받은 이 데이터들은 변수화가 됐고요. 소프트웨어에서. 이 변수는 여러 가지 함수의 flow를 타서 값들이 중간중간마다 변경이 됩니다. 변경이 되는데 제가 앞단에서 테스트를 했지 않습니까? 테스트를 했는데 low level test는 이 함수에 국한돼 갖고 우리가 시험을 했다는 거죠.
예. 근데 이 함수는 다른 데서도 호출되어지고 호출 관계들이 있고 데이터가 주인공이 돼갖고 우리가 리뷰하는 거는 data coupling이라고 합니다. Data coupling. 예, 변수가 주인공이에요. 이 변수가 A 함수, B 함수, C 함수를 흘러갈 때에 어떤 값들이 변경이 되는지를 우리가 리뷰하는 활동을 data coupling이라고 해요. 예. 그 다음에 control coupling은 뭐냐면요. 함수가 함수 간의 호출 관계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소프트웨어예요. 예. 객체 지향 언어면 더 복잡해요. 예. 클래스가 생성이 되고 run 중에 생성자가 생성이 되고 run 중에 method가 또 생성이 되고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이렇게 call graph 형태로 벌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함수가 제때 얘를 호출을 했고 내 요구사항대로 예, 이런 것들을 리뷰하는 게 control coupling이에요. 근데 이걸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동시에 같이 하게 돼 있습니다. 예, 동시에. 그래서 coverage 중에 하나가 바로 data coupling and control coupling이에요. 그럼 얘의 목적은 뭔지 아십니까? 얘의 목적은 우리 앞단에서 봤던 statement coverage, decision coverage, MCDC coverage는 모든 라인을 지나갔어? 모든 분기문을 지나갔어? 모든 조건들이 잘 변경이 돼? 내가 지금 테스트한 테스트 케이스들이 그것들을 다 100% 커버해? 라고 물어보는데 얘는 뭐냐면요. 통합 시험도 잘했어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예, data coupling and control coupling은요. 뭐의 목적을 두고 있냐? 명확하게 DO-178에 써 있습니다. 통합 시험도 잘했어. 그 우리 이전에 2011년도에 무기체계가 나왔을 때 coverage를 높이기 위한 시험들이 대부분 어떻게 이루어졌냐? 단위 시험에서 했어요. 단위 시험에서 coverage를 막 높였어요. 예, 근데 그거를 DO-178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만든 분들은. 이거 단위 시험으로만 하네? 그래서 이 항목을 넣어서 통합 시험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잘했어라는 거를 여기서 보여줍니다. 이거는 레벨이 몇이냐면요. C예요. 그 말은 뭐냐면요. 모든 안전을 요구하는 소프트웨어는 이 활동을 다 해야 돼 라고 지금 지정해 놓은 겁니다. 예. 이게 굉장히 소프트웨어의 품질과 소프트웨어의 어떠한 결함들을 잡는 데에, 고장을 야기시키는 결함들을 잡는 데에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예. Statement coverage가 아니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제가 오늘 세미나에 이게 굉장히 등한시돼 있다. 그리고 이것들이 굉장히 지금 기술적으로도 어렵다. 근데 현재는 굉장히 기술이 쉬워졌습니다. 예. 이 기능을 LDRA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뭐 웃으시는 분도 계시죠, 당연히. LDRA는요, 항공의 검증 도구예요. 그거에 완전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예. 그래서 여하튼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야, 그러면은 두 번째, 아까 제가 coverage 하나 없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그 비행기에요.
비행기에 개발자가 짜지 않는 코드들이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그 개발자가 짜지 않는 코드들이 비행기에 탑재돼요. 그걸 우리는 additional code라고 합니다. 네, 그 additional code의 양이 40%가 넘었어요. 왜? Optimization이라는 무지막지한 그 컴파일러와 이 우리 개발 IDE들이 optimization이라는 기능들을 너무도 지금 많이 써요. 그거를 안 쓰면 개발을 못할 정도로. 예, 그 optimization에 따라서 소프트웨어의 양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짠 C 코드가 컴파일이 되고 그 다음에 탑재 코드로 build할 때 linking하는 과정에서 optimization이 일어나고 additional code가 엄청나게 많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additional code는 DO-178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Not trace 되는 코드라고 되어 있어요. Not trace 되는 코드. 예. 예, 그게 trace 할 수가 없죠, 우리가. 그 not trace 되는 코드들은 어떻게 검증할 거야? 이거는 레벨 A에 해요. 레벨 A에 해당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test case가, 내게 만드는 2만 개의 test case가 실제 탑재 코드에서도 code coverage가 잘 나오느냐? Assembly 단에서도 code coverage가 100%야? 우리 앞단에서 보는 statement, branch coverage, MCDC coverage는요, 전부 다 고급 언어에서의 coverage 측정입니다. 예, 고급 언어에서의. 근데 실제 레벨 A 항목은요, assembly 단에서 탑재된 코드에 해당하는 code coverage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요, 우리 국방에서, 뭐 MCDC가 어렵죠. 우리 항공에서는 요게 너무도 어려워서 레벨 A를 개발하기 싫은 거죠. 예, 레벨 A를, 아니, 개발하기 싫은 것보다는 레벨 A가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게 이 항목이에요. 레벨 A 하시는 분들은. 우선 대표적으로 assembly를 알으셔야 돼요. 그죠? Assembly 모르시는 거죠? 모르시면 벌써 어렵죠. 예, 그래서 레벨 A의 항목은 실제로요. 실제로 어떤 구조가 있냐면, 자, 이게 실제 C 코드에 대한 flow고요. 이게 assembly 코드의 흐름이에요. 다르죠? 실제 이렇게 됩니다. 우리 C 언어나 CPP는 굉장히 고급 언어거든요. 그래서 이 직관적인 기계어로 변경이 되면은 이렇게 flow가 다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해당하는 게 어떤 기능인지 파악을 하고, 아이고, 파악을 하고 다시 generate 해야죠. 근데 이 기능이, 이 타재하는 기능이 우리 요구사항에 정의가 안 됐을 수도 있고, 그리고 optimization에 너무도 critical한 부분일 수도 있고, 예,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요. 여기에 보시면은 code coverage는 여러 가지로 예외 처리를 할 수 있어요. Code coverage가 100%가 안 됐어요? 그러면 방어 코드일 수도 있고 확장 코드일 수 있어요. 개발자의 어떠한 고유 내 스킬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뭐 그 deviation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에 additional verification들 이 부분은 거의 직관적으로 requirement랑 붙어져 있어요. 예, 지나가지 않는 assembly 코드들은 굉장히 critical하고 비행기에 영향을 주는 부분일 수 있다라고 해갖고 굉장히 높은 등급의 검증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flow가 다르다는 것들도 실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걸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지금 좀 정리를 하자면요. 제가 소스 코드 양이 너무 많아요. 예, 더 많아질 거고요. 지금 뭐 2025년도까지는 한 20억 만 라인 정도가 될 거래요. 예, 통계론. 사람이 개발 이제 못하라는 거죠. 이제는 사람이 개발을 못하고 양이 많아지면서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도 많아지고 고장과 결함과 수도 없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MBD 방법론으로는 이제는 전환해야 되는 그 트렌드로는 지금 갔다. 예. 비싸죠. 이런 좋은 도구들이 비싸요. 예. 근데 이 방법으로 갔다. 그리고 MBD 방법론으로 가면은 코드 단에서의 검증 부분들이 굉장히 줄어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tool qualified 모델과 코드가 같다라는 게 입증이 돼야 된다. 라는 얘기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검증으로 넘어와서 제가 소스 코드의 통합 시험을 잘했는지 굉장히 중요한 coverage 활동인 data control and data coupling and control coupling을 지금 안 하고 있다. 레벨 C 항목인데도 불구하고. 예, 그리고 레벨 A 항목의 비행 제어 같은 예, 그런 알고리즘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은 이런 additional 코드에 대해서 개발자가 짜지 않은 코드가 탑재됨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들에 대한 verification 활동을 지금 현재 안 하고 있다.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 MOASOFT 세미나죠? 맞죠? 아, 맞습니다. 예, 우리 세미나에 제가 조금 강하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앞단에서 MBD 방법론 해야 된다? 이거는 오후에 MBD 방법론의 그럼 최적의 솔루션과 지금 현재 딱 인증에 맞는 도구는 어떤 거고 그 방법론은 어떤 건가를 오후에 이제 발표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UAM의 실제 인증을 받기 위해서 model base가 들어갔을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되는지가 오후에 뭐 여러 가지 예제와 사례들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발표는 여기까지 하고요. 예, 이 자료는 뭐 사진도 찍으시는 분이 계신데 이 자료는 전부 다 참석자들에게 다 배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고 질문을 받겠습니다.